삼억 오천, 사억 정도 더 싸게 살 수 있대요. 이러면은 이 입찰할 때 냈던 십 퍼센트 보증금이 중요하겠습니까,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토요일입니다. 자, 한 주 동안 어떻게 보내셨나요? 지금 물가 상승이 너무 무섭도록 치닫고 있습니다. 오이가 세 개에 오천 원인 것도 있더라고요. 오이를 우리가 예전에는 등한시 했었잖아요. 안 먹고. 그런데 이제는 오이가 먹고 싶어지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사과도 다섯 개에 만 오천 원 훌쩍 넘습니다. 자, 이런 경제 상황 속에서 지금 경매가 우후죽순, 경매가 미친 듯이 속출하고 있는데요. 경매에 대해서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경매 사이트를 유료로 결제해서 세 달 정도 분석을 하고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경매 하시면 안 됩니다. 경매 제가 세 달 동안 분석을 해보니까요, 물건만 굉장히 많이 속출을 하고요. 현재 부동산에 또 제가 조사를 했습니다. 부동산에 나오는 급매, 급매들은 인터넷에 잘 안 올려요. 올린다고 해도 지금 네이버 부동산에 보면 최저가로 나와 있는 것들 있죠. 이게 급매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착각을 하시는데요. 예를 들어서 아파트만 가지고 제가 얘기를 해볼게요. 아파트 시세를 네이버 부동산에서 최저가를 검색해서 보시면 이게 급매라고 생각들을 하시더라고요. 집주인, 집주인들 생각이고요. 지금 급매로 나오는 것들은요, 부르는 게 값입니다. 누가요? 집주인이 부르는 게 값일까요? 아니죠. 집을 살려고 매수하려고 관심 있게 보시는 분들, 문의하시는 분들이 부르는 게 값이 됩니다. 지금 상당히 무서운 시장입니다. 누구에게요? 주인이나 살려고 하는 사람 둘에게 다 공포인 시장입니다. 경매 타이밍 알려드리겠습니다. 경매 지금은 하는 거 아닙니다. 향후 한 일, 이 년 정도는 경매하지 마세요. 지금 급매, 지금 시장에 나오는 급매가 이 경매보다 훨씬 쌉니다. 아파트로 예를 들면 이, 삼억 정도가 쌉니다. 왜 경매가 지금 시중 급매보다 비싸다고 제가 하는 걸까요? 요거에 대해서 근거를 들어서 설명하겠습니다. 경매가 나올 때는요, 최저 입찰 가격이라는 게 나옵니다. 최저 입찰가 이상으로 써내야 순위를 다퉈서 제일 최고점으로 써낸 사람한테 낙찰을 시켜주는 게 경매입니다. 일단은 경매라는 것은요, 감정 가격이 있습니다. 속출하는 이제 아파트를 예로 들면요, 그게 이제 먼저 접수가 되면 감정을 하게 돼요. 감정평가사가 감정을 하게 됩니다. 가치평가를 한다는 거예요. 감정평가가 육 개월 전의 가격입니다. 거의 육 개월 전의 가격으로 지금 매겨져서 경매에 나온 거예요. 지금 시장이 상승했다가 내려오고 있는 추세에서 지금 경매가 발생이 되는 거죠. 육 개월 전이면은 어떻겠어요? 계속해서 상승했었던 가격 중에서 감정가가 나왔다는 거죠. 내려오는 시장에서 경매가 속출이 되는 시장이잖아요. 내려오고 있는데 가격은 육 개월 전 가격이다. 그러면 지금 급매보다 당연히 비싸죠. 지금 사줄 사람이 없어서 부동산 지금 시장이 막 폭락하잖아요. 태영건설 지금 워크아웃 하는 거 못 보셨습니까? 폭락하고 있는 와중에 경매가 나온 게 지금 시중 급매보다 이, 삼억 정도가 비싸다? 이거보다 훨씬 더 비싼 것들 많습니다. 제가 경매지 사이트를 지금 보고 있는데요. 경매가 훨씬 더 비싸고요. 심하면 오억 이상씩 비싼 것들도 많이 있습니다. 경매를 잘못 손댔다간요, 여러분들 패가망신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냥 입찰할 때 그 입찰 보증금, 내가 경매할 때 거는 금액 있죠? 입찰할 때 넣는 금액에 보증금 십 퍼센트 정도를 넣어야 되거든요. 표 써서 낼 때 내가 낙찰받았을 때 내야 되는 금액이 십 퍼센트 정도를 냅니다. 요 십 퍼센트 그냥 날려버리시고 잔금 안 치르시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경매하시는 분들이요. 포기해버린다는 거예요. 시세를 몰랐다가 입찰했는데 낙찰이 된 거예요, 경매에서. 그런데 이제 어, 나 이거 경매 받았어 이렇게 얘기했는데 지인이나 부동산 가보니까 너무 높은 가격이고 시중에서 사면 이거보다 훨씬 더 급하신 분들이 있어서 자기가 아는 사람 소개해주면은 진짜 삼억 오천, 사억 정도 더 싸게 살 수 있대요. 이러면은 이 입찰할 때 냈던 십 퍼센트 보증금이 중요하겠습니까, 여러분? 이거 포기해버린다는 거예요. 이거 포기하고도 몇십 배는 더 벌 수가 있는 거예요. 최소 몇 배는요. 이 경매는요, 한 이, 삼 년은 하지 마세요, 여러분. 말씀드렸습니다.